2025년 9월 18일 새벽입니다. 보도 브리핑 포맷으로의 변화를 앞두고 시범적으로 몇몇 외신을 살펴보기로 합니다. 브리핑 양식이다 보니 돌발적인 상황이 발생될 수 있는 점에 대해서는 향후 스트리밍을 통한 방송까지를 염두에 두고 그런 차원에서 보시면 좀 더 오히려 마음도 편하게 시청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앞서서 미국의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영국행에 관한 관련 기사를 게재해 두었는데요. 관련해서 몇몇 보도자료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영국의 현재 국가 수반으로서 국빈으로서는 두 번째로 많은 임기에서도 국빈 초청을 받는 것입니다. 보통 두 번 연임을 하든지 두 번 당선되는 경우에 영국에서는 관례로 두 번째는 국빈 초청을 해보지 않았었는데 이번 두 번째에도 국빈 초청을 했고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굉장히 반겼다고 합니다. 반겼다고 하면 좀 어폐가 있지만 굉장히 자랑하고 찰스 3세 국왕께서 친필로 초청장을 보냈다. 방송에서 자랑했다고 앞서 관련 기사에 게재해 두었습니다. 사실상 찰스 3세 국왕, 현 영국의 국왕께서는 친필 작성에 있어서의 만년필에 대해서도 굉장히 민감한 부분이 있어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아는 사람들은 알게 모르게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촉각을 곤두세운 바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으로서는 반겼다는 것이 요지라고 해야 될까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요. 굳이 말을 붙여두자면 현재 미국 정부가 철광석이나 관련 뭐 제품이나 뭐 관련해서 관세를 더 올리겠다, 뭐 그런 태도와도 같이 연계해서 판단할 수 있는 부분이죠. 현재 찰스 3세와 트럼프 대통령은 영국 왕실 상징물로 장식된 화려한 금도금 마차, 아일랜드 국가 마차에 올라 영국 왕실 근위대의 호위를 받으며 윈저 부지를 가로질러 성으로 들어섰다라고 되어 있고요. 영국은 사실상 뭐 아시겠지만 각각이 다른 국가로 독립하고 싶어하는 그 세력들이 같이 연방을 이루고 있는 만큼 어떤 마차가 선택되었느냐는 부분도 사실 촉각을 곤두세운, 외교상에서 보다 영국 내에서 더 촉각을 곤두세우는 부분입니다. 아일랜드 국가 마차 같은 경우에는 국왕이 의회 개원식에서 킹스 스피치를 위해서 이동할 때 타는 마차이고, 엘리자베스 2세 여왕께서는 결혼식에 사용했던 마차로, 현재 이 보도자료에서는 영국 왕실이 트럼프 대통령을 얼마나 성대하게 맞이했는지 보여주는 부분이다라고 뭐 나름의 논평을 하고 있는데요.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각자 판단들이 다를 수 있을 부분이지만 어쨌든 나름 신경 써서 선택한 마차라고 보여지고요. 커밀라 왕비와 멜라니아 여사는 스코틀랜드 국가 마차에 함께 올라탔다고 합니다. 현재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스코틀랜드의 자신의 브랜드 힐튼 호텔과 골프장을 개장하고 있어서 스코틀랜드 국가 마차가 또 선택됐겠죠. 그리고 또 뭐 이런 부분은 이런 사진이 그 사진에 담겼는데, 이런 장면이 지금 근위대의 이런 이전에 광고 부분을 제가 뭐 거론할 부분은 아닌데, 아무튼 그 영국 근위대는 이 모자가 정말 살아있는 곰을 잡아서, 또 캐나다 곰을 잡아서 만든 모자라고 합니다. 그래서 사실 민감하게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어떤 식의 반응이 있었을 수도 있을 것 같고, 그 부분에 대해서 그 찰스 3세 국왕께서 그 중간에, 그러니까 영국 사람들, 영국의 귀족들이나 요 근위대들에게 있어서는 아무튼 국왕님이시니까 그렇게 막아선 장면이 사진에 포착된 것 같아요. 뭐 그런 에피소드라고 하면은 뭐 미국 측에서 뭐 에피소드를 좀 보여주고 싶었던 부분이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뭐 그런 부분이 잡혔고요.
찰스 3세와 커밀라 왕비께서는 그 트럼프 대통령의 그 미국 독립선언 250주년 기념 수제 가족책과 2025년 1월 취임식 당일 버킹엄 궁에 걸렸던, 버킹엄 궁이나요? 버킹햄에 걸렸던 영국 국기, 영국 디자이너 아냐 하인드마치 핸드백 등을 선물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국왕 부부에게 드와이트 아이젠하워 대통령의 검 복제품과 티파니 빈티지 브로치를 답례했다고 합니다. 그 아이젠하워 대통령에 대해서도 잠깐 살펴봤는데요. 왜냐하면 이거 한국하고도 사실 저는 이제 한국하고 관련된 부분을 좀 더 살펴보지 않을 수 없기 때문에 잠깐 잠깐 살펴보면 아이젠하워 대통령은 많이 들어보셨죠? 미국의 제34대 대통령으로서 제2차 세계대전 중에는 유럽연합군 최고사령관을 맡기도 했고요. 그 1952년에 대통령이 당선됐고 56년에 재선됐다라고 돼 있는데 그분의 저서로는 회고록 유럽 십자군이 있습니다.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한국 그냥 현대사에서도 그 엇갈리는 세력들이 있는데요. 이승만 대통령의 경우에 초대 대통령이죠. 아이젠하워 미 대통령에게 그 당시에 한미 군사동맹을 요구하는 그런 과정이 있었어요. 이때 그 휴전과 관련해서 북에 대해서도 아이젠하워 대통령과의 그런 에피소드가 있었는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일단 다른 기회에 살펴보도록 하고요. 왜냐면은 이 1960년대 아이젠하워 미 대통령이 그 4.19 혁명으로 이승만 정권이 무너지고 허정 과도 내각이 들어섰을 때 1960년 6월 19일에 미국이 선택한 날짜가 떴습니다. 미국의 제34대 대통령인 아이젠하워가 한국을 방문했어요. 1882년 한미 수호 통상조약이 체결된 이후에 78년 만에 처음으로 한국을 방문한 미국의 대통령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때 아이젠하워를 태운 전용기가 김포공항에 도착하자 거정 국무총리의 영접을 받았고 서울 시내로 향하자 연도에는 아무튼 어떤 이유든 100만 명의 환영 인파가 몰려 나왔고 그 애칭인 아이크를 연호했다고 합니다. 그 열렬히 환호하는 세력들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 날짜 이런 날짜에 대해서 다음에 관련돼서 뭐 얘기해 볼 기회가 있겠죠.
아이젠하워 대통령은 28시간 동안 한국에 머물렀고 한국의 안보 문제와 이승만 정권 붕괴 이후의 한국의 정치 상황 등에 대해서 논의한 뒤에 한국을 떠났다 하는 그런 역사적 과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그 아이젠하워 대통령, 미국으로서는 현재 아이젠하워 대통령에 대한 대통령 기념품을 답례했다는 부분이 미국으로서의 태도로서는 좀 더 다른 부분이 있을 수 있지만, 뭐 앞서 말씀드린 대로 연합군과의 관련 문제나 뭐 저서 회고록이나 그런 부분 문제들이 있을 수 있겠죠. 그리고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이어서 그 윈저성에서 성조지 예배당을 찾아서 이곳에 안장된 엘리자베스 2세 여왕의 묘에 헌화했다고 합니다. 아시다시피 윈저성의 성조지 예배당은 그 헨리 8세 이후로 영국 국왕들께서 그 안장된 곳, 안장된 뭐 아무튼 그곳에서 잠들어 계시죠. 그래서 그곳에서 엘리자베스 2세 여왕의 묘에 헌화했다고 합니다. 뭐 BBC 방송에서는 수년간 윈저성에 많은 국가 수반과 고위급 사절단들이 다녀갔지만 뭐 이번과 같은 수준의 보안은 본 적이 없다고 짚기도 하고, 이번 국빈 방문이 21세기 가장 중요한 인물이라고 인정받고 싶어하는 트럼프 대통령의 바람을 채워주는 수준이 아닌가라고 의견을 표하기도 했습니다. 윈저성 인근에는 관광객과 트럼프 지지자들이 몰려들기도 한 반면에, 근데 사실상 이 부분에 대해서 그 런던의 민심은 뭐 여러 가지로 엇갈려 있습니다. 윈저성 벽에다가 앱스타인의 영상과 앱스타인과 도널드 트럼프의 영상을 같이 띄기도 하고요. 앱스타인에 대한 관련 부분은 또 다르게 좀 다뤄야 되는 부분이긴 하지만, 현재 앱스타인과 관련돼서는 뭐 영국도 그 국왕의 동생과도 관련도 돼 있고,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그와 관련해서 NYT와 엄청난 규모의 소송이 진행되고 있죠. 뭐 그런 부분이어서 그런 부분도 있고, 악랄한 파시스트다. 거짓말 파시스트라는 용어를 썼어요. 거짓말쟁이다. 참아시러운 독재자다 등의 뭐 글귀가 적힌 플래카드를 들고 트럼프 대통령의 국빈 방문을 규탄하는 시위를 벌이기도 했고요. 수천 명이 모이는 대규모 집회가 런던 시내 곳곳에서 이어질 것으로 전망되고 있어요. 관세 정책을 두고도 유럽에서도 그렇고 그다음에 현재 영국에서는 영국 국왕 왕실에서의 태도에 대해서 세력이나 견해들이 엇갈린 부분들이 없을 수 없죠. 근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사실상 현재 노동당 정부가 트럼프를 이제 영국 왕실에서 국빈 초청한 것에 대해서 지금 현재 보도자료에 이 연합의 보도자료는 50 국빈으로 초청하고 58조 대의 빅테크 투자를 유치했다, 영국이 라고 보도자료를 냈어요. 이걸 이렇게 표현하는 것에 대해서는 글쎄요, 뭐 이제 노동당으로서는 투자를 유치한 것이다 라고 볼 수도 있지만 또 전혀 다르게 보는 세력들도 없지 않겠죠. 아무튼 이번에 트럼프 대통령 영국 방문에 MS든가 구글이라든가 AI 관련돼서도 그렇고 또 현재 엔비디아나 오픈 AI, CU 등도 같이 움직였다 라고 알려져 있거든요. 규모들도 적지는 않아요. 근데 영국은 지속적으로 방송도 그렇고 그 관계도가 관련된 진행이 사실 현재 이렇게 갑자기 갑작스럽게까지라고 할 수는 없지만 지속적으로 오히려 뭐 미국 MS 측이라든가 뭐 구글도 그렇고 큰 자본 세력들은 반도체 투자와도 관련해서 또 슈퍼컴퓨터 투자와도 관련해서 자기네들이 영국 시장이 뭐 그럴 만한 곳인가 라고 각각 뭐라고 표현해야 할까요? 시장으로서 적당하지 않다라든가 뭐 그런 반도체 기업이라고 해야 할까요? 웹사이트 기업이라고 해야 할까요? 그런 기업들의 그 본격적인 진출이 못마땅한 세력들도 꽤 많았습니다. 그래서 현재까지 이렇게 본격적으로 진행된 적은 없었는데 아무튼 이번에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영국 국빈 방문에 맞춰서 빅테크들이 대규모 투자 발표를 했어요. MS는 2028년까지 4년간 영국의 인공지능 AI 인프라 구축을 위해 300억 달러, 약 41조 4천억 원을 투자할 계획이라고 밝혔고요. 뭐 이번 투자에는 앞서서 프랑스에 대규모 데이터 센터 구축한다고 했었잖아요. 근데 뭐 아무튼 진행이 안 된다거나 부분이 아니라 이 영국에 대한 부분입니다. 155억 달러의 추가 자본 확장과 인프라 운영을 위한 151억 달러의 운영비가 포함된다고 MS는 설명했습니다. 이 규모가 큰 거, 영국의 규모로 볼 때 뭐 크다고 작다고 하기에는 뭐 41조 4천억 원이니까. MS는 이번 투자를 통해 영국 클라우드 컴퓨팅 기업 Nscale과 협력해서 23,000개 이상의 고급 그래픽 장치를 탑재한 영국 최대 슈퍼컴퓨터를 구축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이런 부분은 슈퍼컴퓨터를 구축해 주는 건지 슈퍼컴퓨터를 구축당하는 건지 그건 보는 어떻게 보냐에 다를 수 있거든요. 사실상 미국 이런 부분은 글쎄요, 표현을 어떻게 해야 될지 뭐 좀 천천히 미뤄두고요. 앞서서도 투자나 진출에 대해서 갈등이 없었던 건 아닙니다. 글쎄요, 캐논이 예를 들어서 캐논이 투자를 하거나 진출해 있는 곳에 소니가 투자를 하거나 뭐 진출하는 것도 예를 들어서 뭐 그런 부분, 그런 뭐 굳이 설명드리지 않아도 굳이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 그렇듯이 또 MS가 진출하는 것도 이번에 도널드 트럼프가 들어가면서 예를 들어서 영국이 가자에 대해서 어떤 어떤 태도를 취할 것이다. 뭐 주변국이나 주변 정세에 대해서나 뭐 중동에 대한 주변 정세에 대한 태도가 어떨 것에 대해서 MS가 들어가는 거잖아요. 같이 데려가는 거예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굉장히 민감하기 때문에 일단 현재 상황에 대해서 뭐 보도를 하는 측면에서 또 그리고 뭐 중국과의 갈등 관계가 지금 진행되고 있는 엔비디아라든가 또 중국과의 문제도 또 그렇고 오픈 AI CEO라든가 또 구글은 영국에서 이 문제가 뭐 영국 왕실이 예를 들어서 경매 집단에 대해서 태도가 어떨까? 뭐 사실 이렇게 굴곡도 겪고 나뉘어진 부분도 있고 해서 미국이 이번에 가면서 미국 정부가 일단 데리고 갔는데 끼워 팔기도 아니고 일단 발을 크게 들여놓는 것 같습니다. 두고 봐야 되고 지켜봐야 될 부분이라고 봐야겠죠. 한편 영국 제약회사 GSK는 트럼프 대통령 영국 방문에 맞춰서 이 영국 제약회사라고 돼 있는 GSK입니다. 유대인 세계라고 하긴 좀 하지만 이건 대해서 미국 오히려 향후 5년간 미국에 300억 달러 정도를 약 41조 4천억 원이죠. 이거 아까 MS가 투자를 하겠다고 한 돈 규모 정도 돼요. 미국에 투자하겠다고 약속했고요. 그런 예고 가운데 다른 대형 제약회사들도 대미 투자를 잇따라 발표하고 있다고 합니다. 미국은 GSK 매출의 약 50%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현재도 블룸버그가 전했어요. 그리고 이건 좀 다르긴 한데요. 틱톡 문제, 앞으로 살펴볼 문제 중에 그 틱톡에 관한 문제, 중국과의 문제 부분, 그 엔비디아 문제도 있지만 미국 빅테크 관련돼서입니다. 어디까지나. 이번에 들어갈 때 빅테크 너무 많이 데리고, 너무나 많이, 많이 빼고요. 빅테크 많이 데리고 가서 같이 틱톡에 관한 해결 진행 방향, 그리고 또 이 부분 좀 다르긴 한데, 이건 좀 많이 다르긴 한데 이 부분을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파리 샹젤리제 거리에는 부동산 20%가 카타르의 소유로 돼 있다는 거예요. 카타르는 한국에서는 이전에 축구 그 개막식이었나요? 그때 한국의 아이돌 그룹 BTS 정국이 그 왜 개막식이죠? 나와서 막 노래하고 했잖아요. 그죠? 그 국가가 카타르인데요. 의외로 이 샹젤리제 거리가 뭔지 아시죠? 프랑스 파리의 그 고급 명품 가게라든가 뭐 그 관광객들이 몰리는 그 거리인데 다른 중동 국가들이나 뭐 다른 뭐 글로벌 전체에 뭐 많은 그 자산가들이 차지하고 있고 프랑스 사람들도 마찬가지지만 약 20%를 카타르가 차지하고 있다는 그런 보도자료에 대해서 좀 살펴보는 것이 이 프랑스 부분, 루이비통 부분, 미국이 요즘 그 부분에 대해서도 좀 어떤 그런 부분에도 좀 귀추가 주목되는 부분들이고 해서 카타르는 이전에 대규모 투자와 상호가 투자와 관련돼서 프랑스와 카타르 간 체결된 양자협정 이후에 샹젤리제 거리에 부동산을 사들인 것 같아요. 이 협정에서 카타르와 그 국민에게는 부동산 양도소득세, 자본이득세 면제, 뭐 특별세제 혜택을 부여했고, 그래서 대표적인 건물들을 손에 넣고, 이때 관련돼 있는 회사가 HSBC 그 금융사가요. 이런 부분도 사실 이렇게 살펴볼 둘 만한 부분, 이런 부분이 글로벌 정세나 뭐 다양한 부분에 있어서 이렇게 좀 기초가 주목되는 부분들이죠. 그리고 이 현재 명품 브랜드 루이비통의 대규모 공사가 진행 중인 곳이기도 하고요. 건물이 비싸긴 하지만 수익성도 좋다고 적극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카타르 외에도 럭셔리 그룹들은 여전히 샹젤리제의 호황을 믿고 자기 투자를 나서고 있다 라고 하는 부분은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영국 방문과 같이 보도자료가 배포됐어요. 배포라고 하면 이상하지만 보도자료가 깔렸어요. 프랑스 명품 그룹 루이비통 모에 헤네시 같은 경우에는 그 아들이 왜 영국 왕실에서 그 훈장을 받은 한국의 그 걸그룹 블랙핑크였나요? 걸그룹의 그 태국 출신의 그 소속 그 여돌과 지금 현재 열애를 하고 있다, 뭐 연문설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요. 그래서 또 같이 또 이렇게 막 띄워지고 있는 것 같기도 한데, 아무튼 전 당연히 뭐 루이비통 같은 경우에는 샹젤리제 거리를 차지하고 싶어 했겠죠? 한 1조 4천억 원을 지출했고, 조르주 5세 거리 모퉁이에 있는 루이비통 매장 건물을 인수하기 위해서 약 1조 5천억을 썼다. 임대료도 어마어마하다. 그런 기사들이 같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뭐 석유 임대료가 너무 너무 비싸져서 석유 상품들은 점점 다 사라지는 추세라고 합니다. 밤이 늦어가지고 시범조의 브리핑 포맷의 녹음은 좀 해보겠습니다.